네, 반갑습니다. 상한국입니다. 여러분들의 주식 길잡이, 주식 멘토. 단 하루도 상한국 없이는 주식을 할 수가 없다. 상한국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엔텔스. 엔텔스. 자, 여러분, 영상 마지막에는 유월 달에 한일관계 회복에 따른 아, 정부 차원에서의 큰 투자가 있을, 거기서 큰 수혜를 받고 어, 연상, 점상도 가능한 그런 종목 유월 추천주 선물 영상이 마지막에 준비되어 있으니까 마지막까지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엔텔스. 여러분, 단톡방이 있습니다. 우리 요 구독자분들하고 같이 만든 엔텔스에 미쳐 있, 있으신, 엔텔스가 상한가를 갔죠. 우리는 가기 전부터 이 엔텔스 단톡방에 있었다. 왜? 상승 초입에서 항상 우리는 준비하기 때문에. 아직 엔텔스 상승 초입 조건이지, 조건에 따른 뉴스지 진짜는 이제부터입니다. 늦지 않았으니까 단톡방에 들어오시고 싶은 분들은 무료입니다. 무료 재능기부, 서로 정보 교류하는 곳이지 어, 돈 받고 뭐 이런 데가 아닙니다. 무료입니다. 부담 없이 엔텔스 문자 보내주시면 어, 단톡방으로 초대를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개인은 절대 혼자서 막대한 정보를 다 파헤치고 어, 매집하고 매수, 어, 그에 따른 매수를 할 수 있지 않습니다. 개인은요. 그래서 우리 여기 미쳐 있는 분들과 정보 교류하면서, 물론 실시간 대응, 장 시작하면 실시간 대응, 장 마칠 때까지 제가 실시간 대응을 해드립니다. 추가 매수해라, 뭐 해라. 그리고 제가 뼛속 깊이 파악해서 이 엔텔스에 대한 숨어있는 호재 파악이 돼 있습니다. 여기서 공개는 못 해드리고 많은 사람이 알게 되면 더 이상 호재가 아니기 때문에 제가 어, 단톡방에서 재료를 공개하는 날 폭풍 매수하세요, 이렇게 또 실시간 대응할 수 있게 어, 알려드리니까 엔텔스 문자 주시면 단톡방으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진짜는 이제부터다. 상승 초입 조건 뉴스다. 세력의 개입이 보인다. 자, 엔텔스. 제가 이날 장중에 계속 지켜보니까 이 급등하기 직전에, 이 급등하기 이 직전에, 이 직전에는요, 거래가 어, 호가장을 보면 뭐 세 주도 걸려있고 두 주도 걸려있고 그냥 어, 자전거래로 이렇게 행보를 하고 있었다. 아직 때가 아닌갑다 하고 있는데 이 부분 살짝 들어올리는 이 부분, 아, 이 부분에서 아, 낌새가 이상하다 해서 제가 여기서 돌파할 때 추가 매수를 지시했습니다. 예, 상승 조건, 조건 뉴스를 띄우길래 제가 단톡방에서 어, 추가 매수를 톡을 드려가지고 모두 지금 상한가에 홀딩 중이다. 홀딩 중이다. 우리 여기 단톡방 멤버들은 어디서 진입했습니까? 최초. 그렇죠. 우리가 항상 좋아하는 차트. 하락 추세를 벗어나는 상승 초입. 우리 여기서부터 매집에 들어갔다. 이제 시작이다. 늦은 거 아니다. 아, 너희들 여기서 들어갔는데 나는 여기서 아, 이제 시작이다. 어, 에키니스 파트너사에 따른 수혜 예상된다. 직접적인 게 아니고 예상이죠. 예상. 이거는 그냥 상승 초입 조건 뉴스다. 탄력을 받으려는 뉴스다. 이 구름대를 뚫기 위한 파, 타, 개인들의 유입으로 탄력을 받기 위한 뉴스지 오리지널 뉴스가 아니다. 오리지널 뉴스는 어, 단톡방에서 실시간 대응으로 제가 안내를 해드리겠다. 많은 사람들과 엔텔스에 대한 정보 교류하면서 엔텔스를 어, 끌고 가면서 큰 수익을 만들자. 큰 수익을 만들자. 개인들은 여기서 조금만 조정이 이렇게 나와도 다 틀려버립니다. 왜? 재료를, 숨어있는 재료를 모르기 때문에. 아시겠죠? 엔텔스. 이제 어, 상승 초입 조건이다. 상승 초입 조건. 그동안 횡보를 이제 막 벗어나려고 한다. 이 박스 돌파 패턴은 몇 가지 없다고 저번에 말씀드렸죠. 그대로 돌파해서 가느냐, 개인들이 사지 못하게, 아니면 갔다가 박스에 눌렸다가 개인들에게 잊혀진 뒤 다시 재돌파하면서 가느냐, 아니면 돌파했다가 박스를 딛고 가느냐, 아니면 지금부터 박스 안으로 넣어서 서서히 잊혀진 다음 다시 가느냐. 그냥 이게 답니다. 박스 매매는 이게 답니다, 다. 근데 여기서 타이밍을 계속 맨날 뭐 전업 투자자라면 맨날 보면서 타이밍을 볼 수 있겠지만은 우리 직장인들이 더 많죠. 그렇기 때문에 어, 단톡방에서 정보 교류하면서 지금 매수하세요 이렇게 어, 알려드린다. 아시겠죠? 예, 문자 주시면은 엔텔스 방이 몇 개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이 어, 만든 어, 종목별로 방이 몇 개 있기 때문에 엔텔스라고 문자 꼭 주셔야 엔텔스 방으로 안내를 해드립니다. 자, 엔텔스는 여기까지 하고 유월달 한일 관계 회복에 따른 큰 대박주, 수혜주 어, 선물 영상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예, 말씀드린 선물 영상입니다. 유월에 곧 폭등이 시작된다. 재료 노출이 임박했고 한일관계 회복 첫 수혜주로 발돋움할 것이다. 정부 차원에서 어, 몇십조 투자가 이루어질 것이라고 전망이 되고 있다. 예. 어, 유월 선물 폭등 종목 원하시면 어, 폭등 종목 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어, 저번에 제가 추천드린 어, 차트와 매우 흡사하죠. 예, 저는 항상 상승 초입, 하락 추세가 끝나는 상승 초입에 추천을 드린다. 그래야 세력들이 올라가서 흔들고 난리를 쳐도 편안한 마음으로 평단가 싸움에서 이겨 있기 때문에 편안한 마음으로 홀딩할 수 있다. 오히려 세력들이 위에서 지고 흔들 때 저점에서 추가 매수도 할 수 있다. 유월 곧 폭등 시작입니다. 여러분, 늦지 않게 준비하셔야 됩니다. 늦지 않게 매집하셔야 됩니다. 많은 어, 연락 어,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어, 여기서 마무리를 하기로 하고, 어, 항상 여러분들의 길잡이로서 여러분들 계좌를 우상향으로 어, 만들 노력을 항상 최선을 다해서 하겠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